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경남의 작은 시골 마을에 한번 와봤는데요. 현장에 와서 보니까 농촌 빈집 문제가 더 심각하게 와닿게 되네요. 사실 위성사진으로 봤을 때는 이 정도까지는 아닌 걸로 보였는데 현장 와서 보니까 빈집들이 아주 수두룩 빽빽합니다. 며칠 전에 박정현 부여군수는 집을 비우고 방치하는 경우에 지방세를 부과하는 빈집세를 신설을 정부에 건의하였습니다. 또한 한국지방세연구원도 자진 철거를 하면 재산세를 깎아주고 정당한 사유 없이 철거를 하지 않으면 추가적인 세부담을 지워야 한다고 제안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빈집세 부과에 대한 생각은 어떠하신가요? 입구에 빨간 장미가 피어있는 이 집은 건물 외관은 꽤나 양호한 상태인데요. 아무도 살지 않는 비어있는 집입니다. 그래도 빈지가 오래되진 않았는지 마당 상태는 양호하네요. 아주 작은 평수의 주택인데 우측에는 이런 창고로 쓰고 계시고 외벽은 페인트 칠을 한번 하신 것 같습니다. 녹슨 흙칼과 버려진 장독대에는 벌레들이 윙윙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터는 참 좋은데 방치하기 너무 아까운 집이네요. 어우, 식칼도 하나 놓여져 있네요. 마을길 옆에는 물이 졸졸졸 흐르는 옛말로 또랑이 지나고 있습니다. 그 맞은편에도 빈집 한 채가 있는데요. 짝 주변만 한번 둘러보고 나오겠습니다. 아이고, 마을 주민분들이 다니는 길 바로 옆에 이런 흉물스러운 건물이 남아 있습니다. 태풍이 오거나 살짝 건들면 이 벽들이 다 무너질 정도로 불안한 상태로 보입니다. 마당이 아주 넓습니다. 평평한 평지에 위치를 하고 마을 도로도 물고 있어서 진짜 새로 정비만 하면 너무 좋은 땅이 될 듯한데 이대로 방치하기에 너무 아쉽네요. 샤시도 설치가 되어 있고 잡동사들이 아주 많이 쌓여 있습니다. 골프백 두 개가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홈트를 할 수 있는 벤치프레스도 하나 있네요.
이 폐가전들은 고물로 쓰시려고 갖다 두셨는지, 저 주방은 아주 엄청 오래된 주방이죠. 한 번씩 오셔서 관리를 하시는지 풀은 생각보다 조금 덜 자라있는 모습입니다. 와, 촌집치고 마당이 진짜 넓습니다. 지금 오래된 돌담길을 걷고 있는데요. 저 앞에는 수백 년이 지난 듯한 정자나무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네요. 여긴 사람 방문한 지가 오래된 듯합니다. 마당의 담벼락에는 풀이 무성히 자라있고 모기와 벌레들이 너무 많습니다. 옛 모습의 오래된 사랑방에는 쓰레기들만 수두룩하네요. 저 앞에 멀쩡한 집은 이 빈집으로 인해 벌레나 안전, 미관상으로 상당히 불편을 겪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이고, 여기는 우편물만 이렇게 쌓여가고 있습니다. 빈집세 시행을 하고 있는 해외의 사례를 잠깐 보시면 현재 영국과 캐나다, 미국에서 시행을 하고 있고 일본 역시 빈집세 부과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시골 동네가 기곡성이 되어가는데 집을 팔라고 해도 팔지도 않고 철거도 안 한 채 방치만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런 빈집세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주인분들은 모두 어디로 가신 걸까요? 자녀분들과 함께 계실 수도 있고 아니면 요양원에 들어가셨을 수도 있겠죠. 여기는 소마구간입니다. 옛날 어릴 적 때 생각을 해보면 집집마다 이렇게 작은 마구간에서 소 한두 마리는 키웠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집 외부는 나름 깔끔하네요. 이 길을 지나가면 나란히 세 채의 빈집이 줄지어 있습니다. 마을의 절반 가까이 아무도 살지 않는 비어있는 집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나마 살고 계신 분들은 70, 80대의 할머니들, 평균적으로 남성이 여성보다 수명이 짧다고 하죠. 그래서인지 이 마을에도 할아버지들보다는 할머니들이 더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이제 10년, 20년 지난다면 이런 시골 마을에는 과연 누가 살고 있을지, 사람은 살고 있을지 참 의문이긴 합니다. 이런 집은 지붕 보수 좀 하고 앞에 헛간은 철거를 해버리고 리모델링을 하면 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방금 보신 뒷집에도 집 한 채가 더 있습니다. 역시나 비어 있습니다. 자그마한 텃밭에는 채소가 아닌 풀이 자라고 있고 상추는 약간의 가장을 보태 키가 무릎까지 올라와 있네요. 전반적으로 외관은 아주 양호해 보이죠. 어느 정도 수리를 한 집인 것 같은데 앞에 저런 오래된 흙간은 철거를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뒤쪽에 있는 집이라 주택 뒤쪽에는 대밭이 형성이 되어 있네요. 아이고, 오래된 가스통 외부가 이렇게 햇볕에 장시간 노출이 되면 상당히 위험한데 그대로 방치가 되고 있습니다. 다 쓴 가스통이지만 심지어 잠겨져 있지도 않습니다. 오늘은 경남의 작은 시골마을 한번 안내를 드렸는데요. 이곳뿐만 아니라 지방의 농어촌, 인구 소멸과 빈집들의 방치 문제가 고스란히 몸으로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